영상을 만들어 올려도 조회수가 적고 수익도 안 생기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고 답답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그 원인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회수보다는 노출이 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조회수라는 건 1차적으로 노출이 되고 그 다음 노출된 것을 누군가 클릭해서 시청했을 때 올라갑니다. 유튜브는 여러분이 영상을 업로드하면 해줄 수 있는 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노출입니다. 노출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행동은 사람이 결정합니다. 클릭을 해서 볼지 안 볼지는 사람이 한다는 거죠. 유튜브가 물리적으로 내 손을 끌어다가 클릭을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볼 게 이 조회수를 볼 게 아니라 노출수를 봐야 합니다. 만약 영상을 업로드 했는데 이 노출 자체가 전혀 너무 안 되고 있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알고리즘이 내 영상을 좋은 영상이라고 판단하지 않고 노출을 적게 하거나 이 영상에 적합한 사람들을 아직 찾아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내 기준이 아닌 보는 사람의 기준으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노출이 되었는데 조회수가 적게 나온다는 것은 두 가지 경우겠죠. 알고리즘이 내가 올린 영상에 관심이 별로 없는 시청자에게 보여주었거나 시청자가 굳이 내 영상을 볼 필요성을 못 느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폰을 바꿀 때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요즘 밖을 나가거나 인터넷 서핑 또는 유튜브 등을 볼 때 최신 스마트폰 정보나 혜택, 이런 광고 컨텐츠가 눈에 보이면 한번 봐볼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딱 봐도 파격적인 내용이 뜨면 우선 클릭을 합니다. 이상하죠. 얼마 전까지 이런 것에 눈길이 가지 않았는데 말이죠. 즉 사람들은 관심 있는 것에만 반응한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최대한 영상에 유튜브가 내 영상과 관련 있는 시청자에게 노출될 수 있도록 해야겠죠. 유튜브가 내 채널에 관련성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어느 정도 데이터가 누적될 때까지 영상을 올릴 때마다 관련 주제랑 관련 키워드를 반복해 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제목, 태그, 키워드, 영상의 대본 등이 주로 그것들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겠죠. 아무런 데이터가 없다면 당연히 판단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두 번째로는 내 영상에 관심이 있어 할 만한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었더라도 다른 영상이 아닌 굳이 내 영상을 봐야 하는 이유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내 기준이 아닌 보는 사람의 시각에서 객관적으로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유튜브는 분명 내가 올린 영상 말고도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올린 영상을 같이 보여줄 테니까요. 예를 들어 삼성 TV를 싸게 사는 방법, 이렇게 썸네일을 만든다면 분명 조회수가 안 나올 겁니다. 반면 이걸 모르면 삼성 TV 살 때 100만원 더 비싸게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썸네일 문구를 적는다면 삼성 TV를 사려는 사람들에게 동시에 노출이 됐다고 했을 때 어느 쪽이 더 많은 선택을 받을까요? 분명 두 번째 썸네일을 선택하겠죠. 조금만 찾아보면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실제 스펙에 전혀 차이가 없는데 모델명의 꼼수로 가격 비교를 못하게 하여 100만원 차이가 나는 그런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잘 수집을 해서 영상 컨텐츠에 넣고 썸네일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제가 오늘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삼성 TV에 대한 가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얻는 이득보다 잃게 되는 손해를 더욱 심각하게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익과 즐거움을 구하고 손해와 불쾌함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행복해지고 싶다, 건강해지고 싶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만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반면에 이대로 두면 불행해집니다. 이걸 몰라서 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같은 두려움은 사람을 당장 행동하게 만들어 손해나 고통을 피하게 합니다. 놓칠 수 있는 기회나 권리, 상실, 리스크를 알려주기 때문에 훨씬 더 행동하게 만들기 쉽다는 거죠. 즉 표현 하나만 달라져도 사람의 행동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시스템을 도입하면 매달 전기세 50만 원을 아끼게 됩니다. 보다는 이 시스템을 쓰지 않을 경우 매달 평균 전기세 50만 원을 잃게 됩니다. 라는 표현이 좀 더 큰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미래의 불확실한 이득보다는 현재 확실한 손해가 더욱 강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제는 장점에 대해서만 설명하지 말고 이것을 놓치면 좋은 기회를 잃게 된다, 이런 점을 강조해서 손해 욕구를 자극해 썸네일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이 대박이 터지지 않는 이유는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아셨으면 합니다. 이유는 실력을 쌓는 과정이기 때문이죠. 실력을 점차 키워나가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실력이 복리 효과를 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복리는 세상의 8번째 불가사의라고 했고, 그걸 이해하는 사람은 돈을 벌고 이해 못한 사람은 돈을 쓴다 라고 말했습니다. 쉬운 해결, 하룻밤 사이의 인생 역전, 이런 것에 집착하는 세상에 복리라는 개념은 그다지 매력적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적어도 한동안은 그렇죠. 복리 이자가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 이유는 오랜 시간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그러다 갑자기 아무런 이유도 없이 급격한 상승세를 탑니다. 매주 50달러를 은행 계좌에 넣으면 50년 후에는 13만 달러를 예치를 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예치 금액의 8%가 월 복리로 붙으면 총 잔액은 171만 8,541달러가 됩니다. 이자만 해도 예치한 금액의 10배가 넘는 결과를 가져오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바로 복리의 마법 때문입니다. 이것이 사실상 백만장자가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루하고 느리다는 이유로 무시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도전하는 유튜브 쿠팡 파트너스도 복리 이자와 비슷합니다. 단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초기에 당장에 큰 수익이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당장의 결과에 많은 분이 실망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의문이 들기도 하죠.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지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낙담하기는 이릅니다. 당연히 초반에 빠르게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당장에 하는 시도가 내일 당장 20만원의 수익을 증가하게 되진 않지만 추가 20만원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가야 하는 방법을 알려주거나 아니면 가면 안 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 어떤 운동선수도 처음부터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다들 중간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라는 중간 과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중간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꼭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